중요한 거는 솔직함이에요. 솔직함. 솔직하게 얘기하시고 그게 왜? 뭐가 문제야? 이 태도만 갖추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또 그렇다고 막 맘대로 나는 아무 문제 없는데? 막 이 태도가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공백기가 있는 거가 문제인데 어떡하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공백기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 공백기가 아무 의미 없이 간 게 문제입니다. 공백기에 대한 의미 부여만 할 수 있으면 공백기는 문제가 아니에요. 결국에는 그 의미를 어떻게 부여할 거냐, 내가 그 과정에서 배운 거 또는 최대한 실패했던 거, 이런 거 괜찮아요. 아니면 진짜 한 게 없어? 그러면 그냥 셀프 디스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보냈는데 이제부터 나는 시간을 더욱더 의미 있게 보내겠다. 아, 이것도 큰 교훈이 될 수 있어요. 너무 의미 부여가 안 되면 어쩔 수 없어. 그 기간이 진짜 생각 없이 보냈다라는 걸 깨달았다. 그냥 그걸로 마무리 하셔야 되겠죠. 공백기를 설명하는 방법은요, 제가 보기에 일 년 이하는 지금은 공백기라고 안 보셔도 돼요. 그냥 그때 뭐 했어요? 그러면 취업 준비했습니다. 그럼 끝납니다. 취업 준비가 워낙 어렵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이 년 넘는 것부터가 공백기다라고 생각해도 저는 무방할 것 같아요. 자, 공백기는요, 집안 사정, 편입 준비 다 돼요. 근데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여러분이 당황하시질 않아야 돼요. 이때 그불정신이 필요하다고. 그때 놀았지만 놀았기 때문에 지금 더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걸 그때 깨달았어요. 느낀 점, 교훈, 인정만 하시면 돼요. 제가요, 그 공백기 없는 애들보다 훨씬 더 생각 많이 할 줄 알걸요? 훨씬 더 인생에 대해서 깊이 고민할걸요? 이런 관점만 딱 전달하면 돼요. 중요한 거는 솔직함이에요. 솔직함. 솔직하게 얘기하시고 그게 왜? 뭐가 문제야? 이 태도만 갖추시면 돼요. 근데 그거를 또 그렇다고 막 맘대로 나는 아무 문제 없는데? 막 이 태도가 이렇게 되면 안 되지. 그게 아니라 어렸어요. 근데 그때 이런 걸 깨달았어요. 제가 이제는 그런 정신없는 생각 안 합니다. 저는 이제 성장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예시를 한번 볼게요. 졸업 후 공백기를 오래 가질 생각은 아니었지만 입사를 너무 쉽게 생각했습니다. 나 지금 셀프 디스 하고 있죠. 의미 없는 공백기가 늘어나는 거 보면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아르바이트를 통해서 이 직무를 기여할 수 있는 분들을 발굴하여 도전하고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아르바이트 하는 게 아무 의미가 없는 게 아니고 지금 내가 지원한 이 구매 업무랑 연결이 되고 있는 일이에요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분의 실제 면접에서 다음 꼬리 질문은 아르바이트 생각인데 왜 그렇게까지 하셨어요? 라는 K 질문을 넘어왔죠. 다시 필살기로 물주기가 바뀐 거예요. 자, 다음 사례 볼까요? 이전 회사에서 일 년 정도 다니고 이전 직전 회사까지 일 년 정도 텀이 있네요. 공백기 질문이죠. 이직을 위해 퇴사 후에 바로 취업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너무 쉽게 생각했다 이거죠. 그러나 코로나가 시작되면서 취업난으로 방황하다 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되게 이거 보면 어떤 분들은 절대 얘기하지 마 그러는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나쁜 거 아니야. 솔직하게 얘기하세요. 근데 육 개월 이상 준비하면서 실제 고객들을 만나며 기여하는 것을 더 좋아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뭐예요? 이 기간이 의미가 없지 않았어요. 내가 딱 육 개월 해보니까 이거 나랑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다시 이 길을 선택한 겁니다. 이후 A회사 계약직에 취직하여 소중한 경험할 수 있었고, 계약직이라는 기간으로 공백기를 설명한 거죠. 직무에 대해 확신을 가질 수 있었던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냥 당당하게 얘기하면 돼요. 다만 그 시간이 지금의 나를 만드는데 굉장히 의미가 있었다. 요것만 링크가 걸리면 면접관은 오케이입니다. 공백기에서 면접관이 가장 안 좋게 보는 게 뭔지 아세요? 숨기려고 하는 거예요.
공백기 대부분은 계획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의도가 없- 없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그런 맥락에서 좋은 게 별로 없겠죠. 근데 그걸 계속 숨기려고 하는 거, 거기서 벌써 신뢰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당당하게 어, 여러분들 의견 얘기하시고, 근데 지금의 내가 여길 지원하게 됐던 거, 그리고 내가 이런 지식을 알게 됐던 거, 그런 것들을 그냥 얘기만 연결만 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분이 바로 계약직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이력서를 보면 되게 다양한 성과를 냈더라고요. 그럼 바로 K 질문으로 이렇게 물줄기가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나이에 대한 거는 간단합니다. 자, 일단 신입이라 하더라도 삼십 대 초반까지는 괜찮습니다. 요즘에 워낙 취업이 어렵기 때문에 삼십 대 초반까지는 괜찮으니까 그냥 가세요. 스물일곱 가지고 제가 나이가 많아서 이러지 마세요. 취업 컨설팅을 할 때가 있었어요. 일 대일로 내가 진짜 한 명 한 명 자소서 다 첨삭해줬어. 그때 첫 번째 만났던 사람이 삼십육 세 여성이었습니다. 해외대 석사 출신. 한국에서 경험 하나도 없어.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분 한 달 만에 취업하셨어요. 해외에서 유학한 걸 누가 알아줘? 아무도 안 알아줬어요. 그, 그럴 만한 경험이 없었어. 그래서 그분은 짧은 시간 한 달 동안에 필살기 만들기랑 병행을 했어요. 그때 바로 연구소인가로 최종 합격을 하셨어요. 불가능하지 않다. 자, 그 다음에 둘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때 그불 정신이 필요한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점이 있다 그러면 뭘까? 성숙함이겠죠. 의사소통의 강점이 있고 성숙한 사람이라는 걸 어떻게든 어필하세요. 그러면요, 면접관은 의외로 좋아합니다. 이거는 또 미안해요. 또 미안한데 엠지세대. 아, 저는 엠지세대라고 안 해요. 예, 요즘 것들이라고 하는데 <laughs> 이해가 안 되는 거 얘네가 이해가 안 돼. 막 미치고 팔짝 뛰겠어. 오히려 너무 어리면 막 불안함이 있어. 쟨 또 와가지고 무슨 사고를 칠까? 근데 오히려 나이가 좀 있고 좀 성숙한 것 같아. 아, 그러면 오히려 호감도가 올라갈 여지가 있다는 거야. 그게 무조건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럼 나이 많은 걸 거꾸로 강점으로 바꿔버려. 어쨌든 그런 식으로 나를 강점으로 바꿔볼 수 있는 거죠. 공백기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나이가 많은 경우에는. 공백기에 대한 답은 반드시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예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나이가 좀 있는데 신입으로 들어오면 불편하지 않나요? 설비 기술은 이 위계체가 워낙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질문 꼭 할 것 같은데, 이분 보니까 취업 준비하면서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내 경험에서 시작하고 있죠. 취준 스터디 멤버들이 저와 평균 세네 차이가 났었는데 오히려 그 친구들에게 배울 점들이 많았습니다. 굉장히 겸손함을 표현하고 있죠. 도전적이고 뭐든 하려는 태도에서 같이 노력을 했고, 그래서 서로 좋은 결과를 했었기 때문에 불편함 없을 거라 확신합니다. 만약 우리 회사에 있어야 한다면 뭐부터 제안하지? L 질문으로 바뀌긴 했어요. 전혀 다른 카테고리로 질문이 바뀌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 나이 관련 베스트 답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신입사원보다 나이 차이가 좀 있네요. 나이 차에서 오는 갈등들은 없었나요? 제가 대학 당시 휴학을 하면서 피트 준비를 하느라 이 년 정도 다른 지원자보다 나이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인정했죠? 일단 무조건 인정을 해야 돼. 그러나 휴학하고 돌아와서 세네 살 이상 차이 나는 후배들과, 이것도 마찬가지죠. 내 경험에서 시작하고 있죠. 후배들이 어려워하는 포인트들을 제가 오히려 먼저 해결함으로써 그들과 좋은 관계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내가 그들을 그냥 도와주면 끝나는 문제예요. 내가 그들과 함께 해버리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죠? 첫째, 인정하고 나이가 많은 것을 오히려 강점으로 전환해서 답변할 수 있는 경험을 찾아라.
Wake up, 넌 stand up, run. 두 눈 떠 걱정은 버려.